빠져, 빠져, 빠져.
뭐야? 뭐 왜 이렇게 빨라?
어, 존나 빨라. 핵이다, 핵. 미친 새끼. <clears throat>
근데 존나 못 맞춘다.
아, 핵이다, 핵이다.
와.
여기 앞에 노란 다시아 있다.
근데 얜 기름이 없다, 기름이. 갈아타야겠는데?
다 왔어?
어, 기름이 다 와가지고.
근데 갈아타. 그 다음에 가야지.
오케이. 일단 나 구상 좀, 아니, 국내 좀 감아야겠어.
존버, 존버.
제발 자기장이요.
어?
어, 뭐야. 어, 밖에 있다, 밖에 있다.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어디?
방금 술탄 들어왔어요.
그 형반이야, 형반이야.
일단 내가 올라오는 거 쬐게. 수류탄?
또 들어와요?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들어올 때까지
멀다.
쏜다.
기다려.
어, 안에 들어왔다, 안에 들어왔다.
다운?
응, 네.
내려갔어, 얘.
내려왔다고.
여기 다 창살이라서 슈퍼점프를 못해.
나 있는 데만 슈퍼점프 할 수 있어.
어, 술탄.
오케이.
내가 던진 거야, 내가 던진 거.
오케이.
얘네 일단은 최소 2명인데. 아, 지훈아, 여기 오지마, 여기 오지마. 내가 볼게.
아, 진짜 못하네, 여기.
아, 발견했다.
뒤에 있구나, 다시야. 지훈아, 내려가지마, 내려가지마.
한번 기절. 나무 쪽. 아, 나 또 뺏겼다.
어디야, 방향이?
나무 쪽, 여기 술탄 있으면 저 무조건 잡는데, 쟤는 두 명이야.
위치.
위치.
S, S. 저기 나무 보이죠?
아, 별 앞에?
네, 그리고 한 명, 한 명, 한 명 들어왔다, 한 명 들어왔다. 뭐, 저 새끼 존나 빨라! 못 봤어?
어.
아, 별 앞에?
네, 그리고 한 명, 한 명, 한 명 들어왔다, 한 명 들어왔다. 뭐, 저 새끼 존나 빨라! 못 봤어?
어. 빠져, 빠져, 빠져.
뭐야? 뭐 왜 이렇게 빨라?
어, 어, 존나 빨라! 핵이다, 핵! 미친 새끼. <clears throat>
근데 존나 못 맞춘다.
아, 핵이다.
와, 미쳤다, 쟤.
핵이다.
퍼킹 해커. 와, 미친.
진짜 안
와, 더럽다, 진짜.
밑에, 밑에, 밑에.
아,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아, 존나 아프다. 다시 올라온다.
올라와서 피 빨.
나 많이 맞아가지고.
진아 올라오면 내가 쏠게, 그냥 떡배로.
어, 저기 보인다.
차 터트린다, 얘.
와, 근데, 와, 핵 보소, 미친. 거기 창문 앞에.
나 차 타고 간다.
뭐야. 와, 지금 와, 차가. 우와, 진짜 개빨라. 우와, 진짜 개빨라.
이거 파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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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해.
아, 비켜봐. 뚝배기 없어.
구탄 있어요, 걔?
카구팔이다.
꺾을 필요 없고.
몰랐어.
피해봐, 피해봐. 나 나갈게. 내가 구급상자 좀 줄게. 내가 구급상자 내가 다 먹었거든? 우리 가야 돼, 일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무조건, 응.
근데 진짜 못한다, 핵인데.
지도 너무 빨라서 에임을 못 맞추는 거지. 야, 근데 스피드핵은 처음 봐.
근데 만약에 저,
아, 쏜다. 아씨.
평지에서 막, 만나면 좆되는 거잖아.
아, 어디야?
앞에 S방향.
아씨. 아, 개빡친다.
어, 보인다, 보인다. 아, 존나 아픈데?
내 템 아무도 못 먹어.
음.
왜냐면 내가 바다댐이 다 버려놨거든요.
바닥에 뿌려도 먹을 순 있잖아.
찾기 힘들잖아요.
여기서 구상자 한번 빨아줘야겠다. 아, 안 돼! 아, 제발! 진짜 왜 이러니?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아, 이거 죽은 것 같아, 형. 에.
어씨. 나도 뛰기엔 죽었어, 이거.
아, 근데 그 핵만 아니었어도.
그러니까 걔 핵한테 너무 어그로 끌렸어.
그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어그로 끌릴 수밖에 없어요.